어르신의 경우 인지능력과 신체 기능이 저하되어 재난 상황에서 스스로 안전하게 벗어나기 어렵습니다. 따라서 대피 방안을 미리 만들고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. 재난 상황 시 모두가 안전하게 대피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어르신과 보호자를 위한 재난 대피 전략 세우기. 다음에 재난 대피 세 가지 전략을 익히고 연습해보세요. 재난 대피 전략 하나. 최대한 빨리 대피할 수 있는 장소 확보하기. 평소 재난별 대피 방법과 이동 경로, 대피 장소를 미리 알아두고 연습하세요. 재난 대피 전략 둘. 최대한 빨리 대피할 수 있는 시간 확보하기. 어르신이 재난 상황을 빨리 알아챌 수 있도록 화재 경보음, 재난 문자 경보 등 재난 경보의 소리와 의미를 미리 알려주세요. 응급 구조 키트를 미리 준비해두는 것도 좋습니다. 재난 대피 전략 셋. 함께 대피할 수 있는 사람 확보하기. 가족이나 이웃, 활동 보조인 등 재난 상황 시 신속한 대피를 도와줄 수 있는 긴급 도움 인력을 두 명 이상 미리 확보해 놓으세요. 재난 상황에서는 우리 모두가 재난 약자입니다. 특히 어르신의 경우 인지 기능 및 신체 기능의 퇴화로 적절하게 대처하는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평소 재난 상황을 대비한 반복적인 훈련과 연습을 통해 대피 능력을 키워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재난 상황 시 모두가 안전하게 대피하는 안전수칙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? 최대한 빨리 대피할 수 있는 장소 확보하기. 최대한 빨리 대피할 수 있는 시간 확보하기. 함께 대피할 수 있는 사람 확보하기. 어르신과 함께 쉽고 실천 가능한 대피 계획을 미리 세우고 연습하면 모두가 함께 안전해집니다.